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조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이슈이기도 하죠. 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그런 거. 근데 제발 영화 내용이나 뭐 그런 트렌드 같은 것 때문에 사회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, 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그런 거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뭐 애나키, 카오스, 혼돈, 뭐 불법 행동 같은 거를 보여주는 영화를 보고 그걸 따라할 사람이면은 언젠가는 그런 일을 할 사람들이에요. 제발 그걸 뭐 영화를 탓으로 돌리지 말고, 그리고 그 영화를 영화라고 구분 못하고 그걸 굳이 그대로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그걸 행동으로 옮기고 그런 분들은 예, 그건 영화를 탓할 게 아니죠. 그 왜 그렇게 이슈가 되는지 모르겠고, 그만큼 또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서는 특히 요즘 분위기가 좀 민감한 것 같고요. PC 문화도 꽤 세고, 영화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런 이슈가 영화 노이즈 마케팅에 도움이 될 건 아니면 이걸 영화 노이즈 마케팅으로 활용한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. 영화 자체는 하나 조커일 필요는 없었어요. 이게 굳이 DC 상표가 붙고 이 캐릭터가 조커가 아닐 수도 있고 그냥 어떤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고, 뭐 새로운 시도를 한 거겠지. DC Extended Universe에서 DC 세계랑 같이 세계관이랑 같이 이어지면서 동시에 따로 존재하는 조금 더 독립영화 같은 느낌의 영화를 만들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어요. 저랑 같은 생각을 하는 분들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감독은 그런 걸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 뭐 시상식, 뭐 영화 상 같은 거 받기에 좋은 느낌으로 잘 만든 것 같고요. 뭐 그 상을 타려고 만든 건 아니겠지만 그 감독의 감수성이나 예, 시각이 그런 게 있겠죠. 이렇게 길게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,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. 영화 감독 욕심은 항상 7시간, 8시간짜리 영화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, 그럼 책을 쓰지 영화를 만들면 안 되죠. 이렇게 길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하고요. 이런 스토리나 이런 캐릭터들은 예전에도 분명히 있었고, 여기다가 뭐 조커 DC 브랜드를 붙였다는 게 그 차이인 것 같고요. 오리지널 조커는 뭐 조커의 시작도 좀 찌질한 사람이었다가 이제 악당으로 되는 스토리도 있고, 근데 조커의 오리진이 하도 많아가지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조커는 뭔가 남보다 좀 더 치명적인 뭐 비상함과 계략과 배짱, 뭐 지략가가 되어야 되고 그런데 이거는 너무 너무 피해자가 갑자기 그거 있잖아요. 좀 약한 사람이고 loser인데 그 사람은 너무 이렇게 다그치고 그러다 보면은 예, 굼벵이도 꿈틀거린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이 영화는 결국 굼벵이도 꿈틀거린다, 예, 밟히면 꿈틀거린다 그 얘긴데 이게 조커 영화인가? <laughs> 아니에요. 화킨 피닉스의 연기는 상당히 좋아요. 상당히 좋죠. 근데 화킨 피닉스가 워낙에 연기를 잘하니까 굳이 뭐 이걸 조커를 할 필요도 없었고 화킨 피닉스 외모나 그런 분위기는 만화책이나 애니메이션에서 보였던 조커의 분위기랑 상당히 닮게 만들려고 한 노력이 보여서 좋은데 그 캐릭터는 좀 많이 아쉬워요. 아, 예. 간단해요. 이 친구가 좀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사람이라서 좀 피해를 많이 보고 근데 이제 광대 같은 알바 같은 걸 하면서 돈을 벌고 코미디언이 되고 싶은데 그렇게 웃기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자기를 보고 비웃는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이런 예, 증오심 같은 게 가득하고 그리고 뭐 잘 나가는 뭐 부잣집 사람들 중에 다 이렇게 올바른 사람들이진 않잖아요. 그 사람들도 그 사람 나름대로 뭐 지잘나 맛에 살고 좀 질 좋지 않, 질이 안 좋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근데 그런 걸 보고 이제 욱하고 이제 그런 걸 보고 욱하는 사람들이 또 이 친구랑 같은 편이 되게 되면서 하나의 심볼이 되는 거죠. 결국에는 본의 아니게 어쩌다가. 그리고 웃는 병이 있어가지고 이유 없이 웃다가 웃으면서 고통스러워하고 근데 그걸 한번 얘기해주면 알겠다고 몇 번이나 그걸 찝어서 얘기해주고 싶은 건데 그리고 관객이 대충 보면은 감이 오잖아요. 어떻게 되고 있고 어떻게 있다는 거. 그걸 굳이 이렇게 파헤쳐가지고 설명해주고 그러는 게 좀 안타까웠어요. 그런 점들이 마음에 안 들었고 브루스 웨인 그 조커라는 캐릭터를 소개시켜주는 것도 좀 억지스러운 느낌이 있었고 고담시였다는 것도 좀 억지스럽고 브루스 웨인, <laughs> 토마스 웨인, 배트맨과 배트맨 아빠가 나온다는 것도 조금 억지스럽고 뭔가 어울리지 않고 그 토마스 웨인이 브루스 웨인의 아빠를 완전히 douchebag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되게 그냥 돈 많고 좀 야 나 바쁘니까 꺼져 약간 그런 갑질하는 사람처럼 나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extended universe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브루스 웨인이 한 10살짜리 꼬마인데 이 조커 아저씨는 지금 거의 40살인데 그럼 뭐야 막 60, 70세 때 배트맨이 아니, 배트맨이 막 60, 70대 된 할아버지를 나중에 주먹으로 패고 그렇게 된다는 말인가? 말이 안 되잖아. 더 젊은 배우를 캐스팅하든가 그렇게 extended universe를 하려면은. 로버트 드니로가 나오고 택시 드라이버와 비슷한 코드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뭐 택시 드라이버 오마주 하는 것도 있고, 예. DC comics랑 뭐 별개다 뭐 이러긴 하는데 comics나 애니메이션 같은 데서 따온 몇 가지 장면, 중요한 장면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아예 독립적인 영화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, 그래서 이도 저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재밌게 재밌게 감상할 수 있는 흐름이 좋고 뭐 예, 연기는 좋고 그렇지만 뭐 이게 그렇게 대단한 영화라고까지는, 뭐 숨겨진 뭐 기호나 코드나 심볼리즘 그런 거 해석할 거면은 그거 해석하세요. <laughs> 저는 그런 걸 해석하려고 영화를 보러 가는 게 아니니까.